아름다운 콘서트에 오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반갑습니다. 모든 걸 새롭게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은 희망찬 계절입니다. 이 봄에 정말 잘 어울리는 그런 명곡이었던 것 같아요. 뮤지컬 맨 오브 라만차의 대표곡 The Impossible Dream. 자, 크로스오버 가수였죠. 카이 씨의 목소리로 잘 들어봤고요. 아주 아름다운 콘서트에 어울리는 그런 오프닝이었습니다. 실력파 뮤지션들이 꾸미는 아름다운 라이브 공연, 아름다운 콘서트. 기대하신 것 이상으로 감동 있는 무대가 앞으로 1시간 동안 펼쳐질 겁니다. 자, 다음 무대를 바로 소개해 드릴 텐데 이 두 분의 무대라면 그냥 말 그대로 그게 선남선녀 그 자체입니다. 많은 분들이 뮤지컬계의 신민아다, 네, 이런 닉네임으로 기억을 하고 계실 텐데 이 실버 합창단을 이게 지도하면서 굉장히 아주 인상 깊은 모습을 많이 보여줬던 그런 분이죠. 뮤지컬 배우 임혜영 씨와 그리고 방금 노래를 마쳤던 카이 씨의 환상적인 하모니 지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.